YMAX와 YMAG의 배당금 차이는 여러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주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. 기초자산의 성과. YMAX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성과가 좋다면 배당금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반면 YMAG의 기초자산이 저조하다면 배당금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. 운용 전략. 두 ETF의 운용 전략이 다를 수 있습니다. YMAX는 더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할 수 있으며 YMAG는 보다 공격적인 전략을 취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차이는 배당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시장 환경, 금리, 경제 성장률, 그리고 산업의 전반적인 경향 등 외부 경제 환경이 배당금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금리가 상승하면 배당금 지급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배당 정책. 각 ETF의 배당 지급 정책이 다를 수 있습니다. YMAX가 더 높은 배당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다면 YMAG는 그와 반대로 배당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자산 배분. ETF가 어떤 자산에 얼마나 투자하는지도 배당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YMAX가 배당 성향이 높은 주식에 더 많이 투자하고 있다면 그만큼 배당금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YMAX와 YMAG의 배당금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.